출애굽기 25장 31절부터 40절까지. 영상 화면 안 나옵니까? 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25장 31절부터 40절 같이 봉독합니다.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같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기 앞에 모니터 안 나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등대에 관한 이야기, 지금 우리 강대상에 저 촛불 켜진 거 있죠? 네, 저것입니다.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 화면이 안 나오니까. 예. 목사님, 보이나요? 등대와 기구들 그림 보입니까? 자, 조금의 준비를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성소 이렇게 문에 뜰을 들어가면 맨 앞에 그때 말씀드렸던 번제단을 만듭니다. 그리고 물두멍을 거쳐서 성막 안으로 들어가면 성막 좌편에 뭐가 있느냐 하면 저 등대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등대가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뭐라 그러죠? 가장 잘 우리의 신앙생활을 설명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우리의 관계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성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출입문 지나서 뜰에 들어가면 번제단과 물두멍 지나서 그 안에 성소 안 왼쪽 처음 만나게 된 것이 바로 등대인데, 이건 저녁부터 아침까지 등잔불을 켜서 성소 안을 늘 밝히도록 만들어 놓은 기구입니다. 한 금 한 달란트, 그러니까 이게 34kg 정도 되는 금이니까 그건 엄청난 금이에요. 34kg나 되는 금, 그것도 정금으로 쳐서 만들어요. 그래서 밑받침 가운데 줄기를 세우고 거기에 네 마디로 구분하고 꽃과 꽃받침과 그리고 맨 위에 그 지금 불이 불타고 있는 그 꼭대기 위를 살구꽃 모양의 그 잔을 맨 위에다 장식해서 붙이고, 그리고 그 살구꽃으로 된 그 모양 거기에 기름을 담아서 등잔으로 삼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6개의 가지도 만들어서 거기에 꽃과 꽃받침과 살구꽃 형상의 잔도 달고 그 끝에도 등잔을 달았죠. 그래서 그 하나의 원줄기 가운데 좌우에 3개씩 나오게 해서 전부 7개의 가지가 되는데, 그 원가지로부터 나온 양쪽에 3개가 합쳐져서 7개로 만든 지금 저 강대상에 있는 모양의 그 등잔을 만듭니다. 근데 저것이 <clears throat> 등잔이 상징하는 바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상징합니다. 이 그 등대 보면은 그 계속 인칭 대명사 그의 his라는 말을 계속 영어에서는 반복하고 쓰고 있습니다. 그의 등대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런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등대가 인격성을 예표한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말씀이 계신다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등대가 어떤 인격을 갖고 있는 문법적 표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 인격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12장 46절에 보면요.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 빛은 곧 예수 그리스도고 이 성소 안에서 그 빛을 드러내는 것은 등대입니다. 그래서 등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상징하는데, 이 등대가 단순히 금 34kg로 만들긴 만드는데 그걸 주조에다 부어가지고 그냥 주물로 떠내는 게 아닙니다. 쳐요. 이게 단조품입니다. 이 세공에서도 주조보다 단조가 훨씬 비싸죠. 이게 일일이 그 금을 쳐서 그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그 침을 받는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연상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의 죄값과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당신이 친히 매맞으심으로 해결하신 같이 이 등대가 만들어질 때 단조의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등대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를 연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를 이 등대가 상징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장 20절에 보면요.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금촛대, 그것이 지금 하나님의 성소 안에 있는 이 등대와 이퀄 위치에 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지 양쪽으로 뻗어나온 세 개의 가지가 원줄기에 붙어 있어 완벽한 일곱 개를 만드는 것처럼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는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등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에베소서 5장 31절에요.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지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이 신랑과 신부의 연합과 같고 그것은 등대의 연합과 같다. 이렇게 지금 계시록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일체된 것이기 때문에 빼앗을 수가 없어서 로마서는 말하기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라 그 어떤 것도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왜? 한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등대가 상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가 어떤 생명의 관계가 있는지를 성막 안으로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에 환히 밝혀주는 등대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대는 성령의 역사를 상징합니다. 등대가 하는 일을 가만히 보면요.
그 등잔에 살구꽃 등잔에 순결한 감람유 기름을 거기에 부어두고요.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불을 밝혀놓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밝혀놓은 불, 이 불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하면 등잔이 비춰짐으로 등대 자체가 환하게 보이도록 만듭니다. 그 등대가 등잔에 불이 붙여짐으로 등대 전체가 환하게 비춰지는데요. 등장을 상징하는 이 등잔에 불이 붙어 있는 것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이 등잔의 불이 등대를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만듭니다. 아시는 대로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그리스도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별명인 변호사, 변호자, 대언자, 증거자 이런 의미로 있듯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볼 수 있도록 그 빛을 발해줍니다. 고린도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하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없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며 무슨 일을 하고 어떻게 하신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하는 이가 성령이시다. 그래 등대잔에 있는 살구꽃, 등대의 살구꽃 잔 안에 있는 그 성령의 기름이 타서 발하는 그 불빛이 등대 전체가 어떻게 생겼는지 환하게 비춰주므로 우리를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게 만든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등잔은 등대의 맞은편에 있는 진설병상, 이 성소 안으로 성막 안으로 딱 들어가면 이제 다 바깥에 뜰을 통과해서 딱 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편에 등대가 있는데 등대 맞은편에 진설병상이 있어요. 내일은 진설병상 얘기할 건데 그 진설병상을, 그리고 진설병상과 그 위에 있는 진설병 떡들을 환하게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누가 그 떡들을 만지고 떡들을 진설하고 그 떡을 먹느냐? 제사장들이 먹습니다. 그 일을 제사장들이 하기 때문에 그 제사장들이 떡을 진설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진설병 음식을 먹는 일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진설병은 떡이잖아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진료 생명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이 진설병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그 떡임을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래서 진설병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떡으로 나옵니다. 이 말씀을 밝히 비춰주고 또 그 말씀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제사장들을 비춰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등잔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아시는 대로 요한복음 14장 16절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영원토록 보내주사 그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겠다. 진리의 보혜사 성령께서 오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해하게 합니다. 성령은 그렇게 등잔대의 불처럼 밝게 비추셔서 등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고 맞은편 진설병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잘 이해하게 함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이 없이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도 없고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배울 수도 먹을 수도 진설할 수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쩌면 성령의 역사가 그 안에서 움직이는 제사장의 모든 행동을 밝히 비춰주는 등잔처럼 성령의 역사가 우리 전체의 삶을 주관하고 이끌고 믿음의 생활로 이끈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게 등잔의 불빛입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밝혀 보여주심이 없이 우리가 밝히 볼 수 있다고 하겠습니까? 우리 스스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등잔은 등대의 좌편, 그러니까 휘장 앞에 있는 분향단을 비춰줍니다. 이 그림이 보여지면 좋겠는데요. 이 분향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을 상징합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중보자의 기도의 상징이 분향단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기도는 이 분향하는 것으로 상징됩니다. 시편 141편 2절에요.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와 같이 되게 하소서. 계시록 5장 8절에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라. 그래서 향을 불사르는 분향단에서 그 올라가는 향이 성도의 기도라. 이 성도의 기도가 밝히 드려지고 분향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이 등잔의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움이 없는, 성령의 인도함이 없는 기도가, 분향이 하나님의 전에 제대로 드려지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은 우리가 기도하고자 하는 열정을 갖도록 그 열정을 감동하게 하시면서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기도하게 하고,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과 확신을 얻도록 이 분향단의 기도를 도웁니다. 그 잔의 등잔에 빛이 환하게 비춤으로 그 일들이 가능하게 한다. 깜깜한 성막 속에서는 아무것도 이루어나지 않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행위의 실제의 내면 안에는 성령께서 들어가셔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육신의 힘으로 기도하면 기도하다가 지칩니다. 육신의 힘으로 기도하면 지루해요. 육신으로 기도하면 저하고 여러분 통성기도 몇 번 해보셨지만 5분 하면 지칩니다. 그런데 주의 성령의 인도를 따라 기도하면 30분, 1시간 가도 그것이 금방 지나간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의지로 기도하는, 여러분의 힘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의 경험에서 성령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온전히 이끌어 가시는 그 기도를 경험하실 수 있으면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제사장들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제사장에서 정말 소중한 것이 일단 그 제사 드리는 현장이 밝아야 되잖아요. 어두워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리 법궤가 어떻고 언약궤가 그 안에 뭐가 그 위에는 그룹 천사가 어떻다 해도 깜깜한 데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일 때 등잔에 등대와 등잔에서 비추는 빛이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계시록 5장 10절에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 성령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말씀을 이해하게 하고 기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 전도, 봉사, 교제, 헌신 이 모든 신앙생활을 그가 주도적으로 도우시고 주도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예배의 형상은 우리가 이렇게 예배 모양을 하고 있으나 실제로 우리의 예배를 이끄시고 우리의 예배의 주체가 되신 이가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즉 성령의 인도하시는 예배, 성령이 함께 하시는 예배, 성령이 밝히 비추는 조명. 그래서 인간의 어떤 예전과 형식도 성령의 인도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대체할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적어도 구약의 예배는 등잔의 붓이 환하게 비침으로 그 안에서 제사장이 진설병에 떡도 진설하고 이래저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진리의 영 성령께서 우리 안을 내면으로 강력하게 조명하지 않는 예배는 그야말로 형식의 예배고 인간의 예배고 주의 말씀의 편을 빌면 내 앞에서 집어치워라 역겹다 하는 소리를 듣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에 다른 부탁을 하지 않으십니다. 유대와 사마리아 땅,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 앞에 딱 하나 전제 조건이 붙어 있는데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 예루살렘을 가든 땅끝을 가라는 겁니다. 불교의 불자들도요, 그 불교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갔습니다. 인도에서 한국까지 왔다고요. 그런 어떤 인간의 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땅끝을 못 갑니까? 갑니다. 제가 늘 여러분에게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베드로의 죽음과 나라를 위한 호국 열사의 죽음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연인 간의 죽음과 다른 종교 포교자들의 종교를 위한 죽음이 무엇이 다르냐는 겁니다. 그들도 자기의 종교와 자기의 나라와 신념과 연인을 위해서 죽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전도자들도 예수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그럼 같습니까? 그것이 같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죠. 달라야 하는 거죠. 분명히 다릅니다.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전도하게 하는 거고 순교하게 하는 겁니다. 누가? 성령께서. 그러나 다른 종교의 다른 집단의 죽음은요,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택한, 그래서 그들은 헌신이고 자기의 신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헌신과 신념, 내가 헌신했으니 그가 죽게 하는 것이고 내가 충성했으니 그가 쓰시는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본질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의지와 신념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요. 제가 제일 싫고 두려운 것이 이겁니다. 이걸 바울은 다른 복음, 다른 예수라 그랬어요. 겉으로 딱 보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크리스찬입니다. 52주 주일 한 번 안 걸르고 11조와 모든 헌금에서 단 한 번 걸른 적도 없고 너무나 성실하게 너무나 충성되게 봉사했어요. 근데 마지막 딱 죽는 순간에 지옥으로 떨어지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얼마나 원통하겠습니까? 그것을 바라보는 사탄은 축배의 잔을 들 거 아닙니까? 그것을 바라보는 성령께서는 가슴을 치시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그가 나를 이끌어가는 삶이요. 내 의지와 내 자신이 그 앞에서 철저하게 쳐서 복종하고요. 이제 그 성소에게 불타면 불똥들이 생긴다. 그 불집게로 집어내는 사역이 있어요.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성소의 사역과 5대 제사를 보면서요, 얼마나 치열하게 우리에게 예배를 가르치시고 헌신을 이렇게도 이것을 이렇게 상징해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단순한 예전이었지만 그것 신약의 빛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연결해서 해석해 들어가면 이렇게 큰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그래서 왜 옛날부터 레위기가 그렇게 아름답고 귀하다는 책인지를 제가 이때 제3제사 발견하면서 놀라움을 겸할 수 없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거기 불타는 불똥들을 바깥으로 불통 쓰레기통에다 집어넣어요. 이것은 우리들이 갖고 있는 죄를 얘기하는 겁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을 때에 우리는 정말로 활활 타오를 수 있고요. 그리고 타오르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쓰레기들은 간단하게 집어서 그 불똥들을 그 불에서 떼어내서 성령을 근심케 하고 거역하고 소멸하는 불순종의 죄들을 다 제거하는 과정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의지로 신앙생활을 하시면 뭐만 남느냐 하면 자랑만 남습니다. 내가 했어. 내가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고 지금까지 내가 이 교회에서 해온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했는데 내가 했기 때문에 자랑이, 그러니까 내가 했으면 자랑이 됩니다. 그러나 성령이 하셨으면 자랑할 수가 없는 거죠. 그가 하신 거니까. 그러니 바울의 고백대로 나는 그냥 무익한 종이라고. 내가 도대체 당신에게 무슨 이익을 드렸습니까? 당신이 다 하신 것인데. 이 진실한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등잔이 우리에게 상징하는 것은요, 우리 교회, 저와 여러분들이 원줄기에 다 붙어져 있는 든든한 통째로 된 단조가 쳐서 만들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상징에 같이 동참한 자요, 같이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어져 있고요. 그 등잔의 기름에 불이 붙어서 그것이 환하게 비추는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도 섬기고 주의 일도 섬기고 말씀도 깨닫고 은혜도 받고 서로 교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일들을 할 수 있다. 뭐에? 성령의 빛에 의해서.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서 그 일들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 주의 이름을 높이십시오. 여러분의 의지로 말고 성령께서 높이게 하심을 따라서 여러분이 전적으로 주님 앞에, 주님 나의 빛이 되시는 주님, 내 앞을 환하게 비추셔서 내 길도 비추시고 나의 예배도 비추시고 나의 섬김도 비추시고 내가 해야 할 모든 일들을 내 마음의 등대가 되셔서 그 등잔의 불빛으로 내 전체적인 신앙 삶을 인도하셔서 내가 내 의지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영과 진리로 살고 영과 진리로 축복하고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